와, 진짜 안 뜬지 존나 오래됐는데 일단 목성이 뽑아. 아니, 스킨 안 보이는데? 아니, 안 보여! <laughs> 저 목성이 더 크게 만드세요. 이거 다시 만드세요, 이거. 오늘도 돌아온, 나는 이게 에피어스로 나올 줄 알았어요. 오늘 그 테스업에서 보여드렸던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이 오늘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다 거기서 보신 액세서리들 다 있고요. 대신에 메달샵으로 네, 이 고릴라를 정가를 하라고 만들어놨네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정가를 100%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나머지는 뭐 천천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갈게요. 나 바로 까고 시작합시다. 더 목성의 인형이 뜨면 좋을 텐데 아마 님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전기의자 안 나올 겁니다. 왜냐? 어차피 일단 안전빵 뜨거든요. 갑시다. 바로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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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임스. 오! 좋아요. 마일리지 50개짜리인데 일단 바로 뽑아주고요. 라이트 프리트 비싸고요. 아우 좋아요. 근데 플레임스도 잘 나오네. 일단 바로 뽑아주고. 좋아, 좋아. 지장보살에 딱 그 상위 호환 정도라 보면 되는데, 아, 노잼이래. 씨발, 뜨면 노잼이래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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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리가트, 이거 페리가트 풀렸네? 뭐야, 페리가트 풀렸네? <laughs> 풀렸어. 발차기, 딱 목성이만 나오면 되는데, 목성이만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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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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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발차기, 그리고 마무리. 아. 한번, 모두에게 해버리기. 쓰레기, 쓰레기. 황룡도 쓰레기. <clears throat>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목성이만 뜨면 돼. 딴 거 벌써. 목성이만 뜨면 돼. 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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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 막으면 좀 괜찮네요. 빡치기, 황풍 쓰레기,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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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, 빡치기, 빡치기. 오, 아, 맞아. 오늘 그거 있었구나. 아, 맞아. 히트 슬래터 좋고요. 나쁘지 않네요. 저 공방용인데 뭐 나왔죠? 하나, 둘, 세 개. 두 개 나왔네요. 토르의 망치랑 목성 인형. 토르 갖고 싶긴 해. 아, 좀 뜨면 좋겠다.
빡치기? 빡치기? 후크 안 팔려요? 빡치기? 아! 끼모티! 그렇죠! 아, 그렇죠! 아, 깔끔하게 오늘 다 떴어요. 됐어요, 여러분. 게임 끝. 아. <laughs> 얼마에 하시게요? 아, 잠시만. 나머지 상자 좀 까고요. 아, 좋아, 좋아. 아, 오늘 다 떴다, 다 떴다. 다 떴어. 갈매기 차단이었냐? 아니, 차단이었냐고요? 아니요. 저분 저한테 나쁜 짓 한 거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제가 갈매기 개렘 스트리머 <laughs> 라이벌이다. 펀치! 펀치! 아, 비비드. 펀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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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펀치! 아, 펀치! 알라, 알라! 알라만 뜨면 돼. 알라스로 에이스만 뜨면 다 한다, 오늘. 발차기? 아, 오럼 비싸요. 오럼 좀 비쌉니다. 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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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라. 야, 그래도 잘 떴다. 이 정도 만족합니다. 헥사비트가 한 3, 40 팔려나? 좋아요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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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야, 오늘 진짜 잘 떴다. 얻고 싶은 거 다 얻었어. 만족할게요. 오케이, 끝. 결국엔 다 얻었죠? 와, 진짜 안 뜬 지 존나 오래됐는데, 일단 목성이 뽑아, 아니, 스킨 안 보이는데? 아니, 안 보여! <laughs> 저 목성이 더 크게 만드세요. 이거 다시 만드세요, 이거. <laughs> 좀 크게 만드세요. 그리고, 그 다음에, 이거 떴고요. 어머나. 그리고 봉인으로 떴네요, 봉인으로. 솔직히 딱히 갖고 싶지 않은데, 이거? 히트 슬래스터. 오케이. 그리고, 또 뭐였죠? 아, 고릴라 살게요, 고릴라. 지금 마일리지 몇 개인지 볼게요. 알라스로는, 봉인 어디지? 자, 마일리지 지금 263개. 그러면은, 지금 이거 163개를 까도, 이걸 살 수 있다, 이 말이야. 뭐야, 이거는. 쓰레기. 이거 사지 마. 이거 내가 다 모았거든? 이거 쓰레기야. 모으지 마, 그냥. 그럼 나머지 163개 깔게요, 일단은. 여기서 확률이 다 안 뜨긴 한데, 혹시 몰라, 여기서 복이 안 되고 뜨지?
아, 미리 사 되네. 그래. 본사 사주고. 아, 본사. 일단 바로 사고요. 골라가 어차피 여기 상자 목록이 없으니까 미리 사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. 원래는 서순이 늦게 사는 게 맞긴 해요. 근데 목록이 없으니까. 극락조. <clears throat> 아, 좋아, 좋아. 오랜만에 다 떴네. 암바주카 MK2. 좋아요. 지금 다 떴다 보면 되죠? 알라스트로 에이스 빼고. 아, 그냥 하세요. 하다 보면 나오겠죠. 안 나와도 그만이고 나와도 그만이에요. 알라스트로 있으면 좀 금방 좋긴 한데. 깜짝이야, 씨. 이거 빨간 줄 보면 좀 흥분돼. 오늘 100장 질렀는데 다 먹었어요. <laughs> 좋아, 일단 오늘 컨텐츠 확보됐죠? 아, 100만원 무슨 100만원. 아, 근데 진짜 900원 상자 지르다 이거 잘 지르는 게 확실히 2900원 좀 나아. 그나마 좀 본전은 아니더라도 강화값이라도 좀 나오거든요? 근데 딴 건 안 나와. 900원이 진짜 제일 창렬이야. 성능도 안 좋아, 확률도 안 좋아, 다 안 좋아. 그나마 2900원 살만합니다. 잘 떠, 그래도 딴 거에 비해. 물론 상자값이 비싸긴 한데 개박해죠. 제가 그 한 2000장 깐데 안 나왔잖아요, 그거는. 자, 다 깠네요. 3개겠죠? 캬, 그래도 잘했다, 오늘. 만족스합니다. 자, 그리고, 와, 뭐야! <laughs> 이 새끼 운영자다!
그리고 오늘 봉인된 거 좀 볼까요? 자, 봉인된 거 뭐 있나? 자, 비싼 거 페링하트. 야, 페링하트 600. 이거 처음 풀렸어. 이번에 처음 풀린 걸로 알아요. 메모리. 그 다음에 히트 슬레스터 3천만원. 이런 라이트 프리트 좀 비싸고요. 100만원 좀 많이 내려갔네요, 이번에. 그리고 오런 비싸고요. 그리고 오더머스킬 좀 비쌌어요. 아무튼 어커 이거 좀 비싸요. 그렇죠? 이게 원래 시세가 이렇게 비싼 게 아닌데 애들이 경제를 그냥 개 씹창을 냈기 때문에 이게 비싸 보이긴 한데, 소재 오늘 전기 좀 필요. 오케이. 아까 이거 산다, 이분 산다 했죠? 갈매기. 나머지 다 뽑으셨어요? <laughs> 갈매기 타이밍 사기꾸야. 그러니까 얘 뭐 했어요? 예, 잠깐만. 얘 뭐 했어요? 뭐 나쁜 짓 했어요, 얘? 갈매기? 뭐 타이밍 사기지? 영 빼고 교환도는 조심. 아니, 말을 돌려. <laughs> 아이, 어디 있어요, 슬레스터. 아이, 그냥 100만원 주세요. 아이, 많이 드릴, 그냥 공짜 드릴게요, 이거. 나 어차피 필요 없어, 이거. 이거. <laughs> 아, 어차피 나 이거 필요 없고, 이분 열심히 지르시니까 하나 좀 드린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. 나중에 뭐 잘 돌아오겠죠. 나 어차피 안 써. 이거 안 쓰고, 이거 현금으로 파서 딴 게임에 지른 것보다 겟앰프드 좀 열심히 하는 애들 좀 주는 게 낫지. 아, 돈이 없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드셈. 맞죠, 이분? 갈매기. 끝. 그냥 줄게요, 이거. 분석 어차피 테스트하면서 했으니까 안 보셔도 되고요. 일단은 상자 끊어주고 녹화.